Cornrow 같은 거 한번 해보신 적 있으실까요?
아니요, 원래 특수머리는 해보고는 싶었는데 이제 쉽게 도전할 순 없으니까 그냥 고민만 하다가 이제 인스타에서 보고,
네. 어쩌다가 갑자기 이 cornrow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시게 된 거예요?
원래는 이제 dread를 옛날부터 해보고 싶었는데 사실 비싸니까 그냥 고민만 하다가 최근에 그 올데이 프로젝트 타잔 그거 보고 조금 관심 생겼다가 여자친구가 dread는 안 되는데 cornrow는 한번 해봐도 된다 해서.
아, 네네. <laughs> 아, cornrow는 왜 괜찮으시대요?
모르겠어요. 그건 그래도 좀 잘 어울릴 것 같다고 해줘서.
끝에 펌을 하신 적 있으세요?
네, 제가 4월 달에 호일펌 한번 했었어요.
평소에는 스타일링을 어떻게 하세요? 이마는 조금 노출하시는 편이세요?
아예 올백으로 다녔을 때도 있었고 요즘은 굳이 그러진 않았는데 거부감이 있거나 그러진 않아요.
네. 아, 이마를 드러내는데 거부감 따로 없으시다 말씀이시죠?
네,
제 생각에는 하반부가 조금 있으시니까 이쪽 cornrow를 하시되 가모를 추가해가지고 이쪽에 무게감을 조금 주면서 동그란 쉐입으로 만들어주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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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또 이마를 드러내는 데는 따로 거부감은 없으시다고 하시니까 시술하기 전에 좀 제가 알아야 될 주의사항이나
네. 아니요, 특별하게 없는 것 같습니다.
옆머리는 따로 커트는 안 하실 거죠?
네, 네, 네.
지금 기르는 중이세요? 라인은 이 정도 기장이시면은 충분히 4줄은 나오실 것 같아서 아까 말씀하신 대로 타잔 머리는 가능할 것 같고요.
아, 네. 아, 네.
<laughs> 그러면은 지금 하시는 일은 어떻게 되세요?
저는 지금은 유아용품 브랜드사에서 CS랑 물류 쪽 담당하고 있어요.
네.
약간 자유로운 분위기여서 회사가.
아, 그래서 이런 머리 하는 것도 괜찮대요?
네, 머리나 복장 같은 거에서는 크게 없었어요.
유아용품에서 <laughs>
유선으로 하고 막 채팅으로 하니까 오프라인 매장은 없어서 다행히.
아, cornrow 하시는 건 지금 누가 알고 계세요?
지금 몇 명은 그냥 한 두세 명 정도.
지인분들한테는 말씀하셨더니 뭐라고 하세요?
가지가지 한다 반응이 더 많고, 작년까지는 장발이었다가 이제 올해 삭발했다가 그런 거여가지고.
아, 맞아요. 필드 봤어요.
네, 대체 왜 그러냐는 얘기도 많고.
원래 이런 좀 특이한 머리들 많이 하세요?
네, 약간.
요즘은 호일펌도 잘 안 하시니까.
네, 옛날에 막 특수펌 알았던 게 무한도전에서 하하가 했을 때였는데 그때도 50만 원 막 이랬어가지고 사실 비싸다 싶어서 생각만 하고 있다가.
<laughs> 운동 같은 거 따로 하세요?
축구 같은 거 좋아하고 그 외에 막 헬스나 이런 거는.
어, 축구는 얼마나 나가세요?
일주일에 한 번 풋살, 한 번 축구하는 정도?
이런 특수헤어들이 특히나 cornrow는 물이 묻으면 잔머리들이 나와요.
네, 네, 음,
cornrow들이 잔머리가 나오면 엄청 지저분해져가지고 푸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운동을 하시는 분들은 특히나 또 땀이 나고 샤워를 하고 이러니까 그래서 오래 유지를 못하는 경우들이 조금 많기는 해요, 솔직히.
네, 네.
운동을 하신다면은 잠깐 하실 걸 생각하시거나 아니면 운동을 쉬든가 둘 중에 하나 하셔야 될 것 같은데.
그때 말씀 주신 것처럼 길게는 못할 것 같아서 상황 보고 아마 2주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
네. cornrow를 하시고 싶었던 이유가 있으세요?
가장 접근성이 좋은 것 같아서.
어떤 면에서요?
다른 것들은 이제 말씀하셨던 것처럼 금액도 비싸고 하는데 시간도 좀 오래 걸리는 걸로 알고 있어서, 콘로우는 또 시간도 짧긴 하다 보니까 금액도 다른 것들에 비하면은 많이 비싸진 않더라고요, 진짜.
맞아요. 그렇죠.
네, 약간 이벤트성으로 하기엔 괜찮다 싶어가지고.
따로 땡기시거나 불편하신 데 없으시죠?
네.
이런 머리를 하신다 했을 때 좀 궁금하신 거나 뭐 여쭤보고 싶은 게 있으세요?
사실 가장 컸던 거는 관리 방법이지 않을까. 왜냐면 레게 머리 같은 거는 못 감는다가 늘 약간 사람들 생각이니까.
그렇죠.
네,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샤워는 가능하지만 살살 감아주시는 게 좋아요.
네, 음,
어차피 머리가 묶여있기 때문에 시원하게는 못 감는다는 생각을 가지셔야 되고 <laughs> 샴푸 거품 충분히 내주시고 머리 감아주시는 게 좋은데, 샴푸 거품을 낼 때는 샤워볼 이런 거 있잖아요.
네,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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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걸로 좀 막 비벼가지고 거품 만들어서 해주면은 조금 더
음, 네. 약간 거품을 올려둔다는 느낌으로 하면 되나요?
아니요, 안으로 스며들게 해줘야죠.
아, 네.
손가락으로 못 넣으니까 그게 거품이 대신 들어가주게 하는 거예요.
거품을 약간 눌러서 안으로 넣는 느낌으로.
그렇죠, 그렇죠.
드라이도 하면 안 된다라고는 들어가지고.
드라이도 하셔도 되는데 감호를 추가하잖아요.
괜찮아요.
근데 이 감호가 플라스틱 재질이어가지고 뜨거운 바람을 대면은 이게 녹게 돼요.
네. 음, 네.
감호를 추가한 cornrow를 머리에 감아주실 때는 찬바람으로 해주셔서 말려주시는 게 좋아요. 잘 말려주셔야지, 안 그러면은 여기에 머리가 아니, 수분이 남게 되면은 머리에서 냄새나고 조금 간지러워질 수 있어요.
네. 네.
뭐 어차피 오래 하실 건 아니지만 심하면은 곰팡이 같은 것도 피기도 하거든요.
어, 두피예요?
그쵸? 아니, 머리카락 사이에 웬만하면은 잘 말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보통 얼마에 한 번씩 감아요? 그러면 이런 cornrow 하신 분들은?
cornrow 하신 분들은 사실 안 감아주시는 게 제일 좋기는 해요.
음,
그래서 언제 감아주는 게 좋냐라고 여쭤보면은 안 감는 게 제일 좋다라고 말씀드리는 편이고, 그래도 요즘 날씨가 풀렸으니까 3일에 한 번 정도가 낫지 않을까.
네. 네. 3일에 한 번.
<laughs> 땀을 안 흘린다는 전제하에. 저도 운동을 하고 있어가지고 저는 거의 뭐 하루에 한 번 아니면 하루에 두 번 정도는 샤워를 하거든요.
음, 어, 네.
이거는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지만, 기장을 혹시 뭐 어디까지 내리고 싶다 이런 게 좀 있으세요?
아니요, 그거에 대해서는 사실 크게 없어서.
장발하셨을 때 조금 다들 어울린다라는 반응이 좀 있었어요? 아니면은 아, 좀 빨리 잘라주면 좋겠는데 라는 반응들이 더 많았어요?
사실 좀 나뉘었는데,
네, 이번에는 cornrow 한번 짧게 한번 해볼게요.
네.
오늘 오실 때도 사실 장발이실 줄 알았어요.
음, 슬슬 다른 거 해볼까 했는데, 이제 자르고 여자친구가 삭발도 원래 하지 말라 했는데, 삭발 제가 그냥 했거든요.
자른 이유가 있으세요? 삭발을 하셨어요? 그러면은 삭발하시고 다시 기르신 거예요, 이만큼?
네네. 잘 때도 괜찮아요. 그냥 그렇게 누워도.
cornrow 같은 경우에는 진짜 잔머리를 잘 유지해 주셔야 오래 유지 가능하기 때문에 주무실 때도 두건 같은 거 두르고 주무시면 좀 좋아요.
네. 아, 아,
자는 동안 뒤척이는 거에 두건이 막아줘서.
네.
두건 같은 거 따로 있으세요?
반다나 정도, 비니 같은 것도 괜찮나요? 아니면 비니는 좀, 네, 네.
아니요, 사실 제가 말씀드리는 두건은 또 실크 재질이면 좋기는 해요.
듀렉 같은,
네, 맞아요. 정확히 듀렉인데 실크 재질로 하면 미끌미끌거리기 때문에 마찰이 좀 많이 없거든요.
아,
근데 이제 면 같은 거나 비니는 또 니트 이런 재질이잖아요.
머리가,
막 정전기 때문에 또 이렇게 일어나고 이래가지고 차라리 실크 재질이나 아니면 진짜 정 안 되면 반다나? 그래서 비니는 차라리 안 써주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리죠.
그럼 스카프 같은 건 오히려 괜찮아요? 약간 그런 실크 재질 스카프 같은 건?
아, 그럼요. 스카프도 결국에 듀렉이랑 비슷한 거니까.
음,
스카프는 왜 있으세요? 아, 요즘 스카프 쓰는 게 유행이니까요.
그 전에 사긴 했었는데, 네, 그 해외에 이제 약간 그런 거 보고 샀었는데, 그러고 한 진짜, 그러고 실제로는 한 번도 안 써봤다가, GD가 쓰고 나와서, 아, 이제 못 쓰겠다.
와, 그래요? 아, <laughs> 지지보다 먼저 <laughs> 아셨네요?
근데
근데 어쩌다가 그 유아용품 파는 회사를 들어가셨어요?
복지가 되게 좋아요. 막 3일 재택근무하고, 사실 재택근무하면서 집에 있을 때는 저도 머리 잘 안 감고 그래가지고 잘 괜찮은.
음, 그때 하셨어야 되는데.
지금도 재택근무는 이제 하고 있어서 내일은 출근, 오늘도 재택근무 하다가 온 거여가지고 수요일도 재택하고 이러니까.
아, 그래요? 재택근무도 퇴근 시간이 있어요?
네.
어,
출퇴근 시간도 근데 좀 자유로워요. 8시부터 10시 사이에 출근하면 알아서 뭐 5시에서 7시 사이에 퇴근하는 개념이어서 딱히 인증을 안 해요.
어떻게 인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자유롭긴 한 것 같아요.
그럼 양심에 맡기는 거예요?
네.
예전부터 또 이런 특수머리들을 하고 싶다고 하셨잖아요.
네.
무작정 이렇게 시도를 안 해보신 이유가 있으세요?
사실 비싸서가 가장 컸던 것 같아요. 야, 원래 장발을 길렀던 이유 중에 하나도 미용실 갈 돈 아끼고 싶어서도 있었거든요.
음, 네.
그 돈으로 차라리 옷을 사지의 느낌이 더 셌어.
아, 뭔가 머리에 투자하는 게 좀 아까우시는 건가요?
맞아요. 약간 왜냐면은 너무 금방 자라고 또 주기적으로 해야 되니까.
맞아요. 사실 저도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네.
그래서 저도 그냥 dreadlock으로 해버렸죠.
오래 가요? 한번 하면?
Dreadlock은 오래 가요. Dreadlock은 진짜 풀릴 일도 없고 잔머리가 올라오면 오히려 자연스러운 머리이기 때문에.
어.
근데 어떻게 또 그 올데이 프로젝트는 어떻게 하셨어요?
아이돌을 좋아한다기보다는 유튜브를 되게 많이 봐가지고 쇼츠 같은 데 보다 보면 또 많이 뜨니까.
네. 요즘 올데이 프로젝트 그 타잔 사진을 진짜 많이 들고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와, 진짜 그 파급력이
확실히 많아졌어요. 콘로우 하시는 분들이 그 다음부터.
예, 진짜 많아졌어요. 특히나 그리고 그 사진을 들고 오신 분들이 진짜 많았어요.
접근하기 좀 더 그 머리가 괜찮은 것 같아요. 막 다른 엄청 얇게 여러 개 하는 것보다는.
아, 맞아요. 이거는 조금 그나마 좀 덜 부담스럽고 금액도 비싸지 않으니까.
네.
이번 주도 그럼 축구 나가시겠네요?
원래 오늘이 하는 날이거든요.
아, 오늘이요?
네, 그래서 오늘 못하겠다 싶었는데 갑자기 내일로 날짜가 바뀌었대서 감아도 되면은 나가도 괜찮지 않을까였는데 최대한 그러면 이제 조금 고민은 해볼 것 같아요, 이제.
네. <laughs> 이쪽 목덜미 쪽은 이렇게 하면서 많이 움직이기 때문에 좀 떨어뜨린 상태로 머리를 닦았거든요.
네, 네. 아, 네.
좀 이렇게 움직여 보시겠어요? 좀 당기세요?
오, 괜찮은 것 같아요. 약간 땡기긴 하는데 아픈 정도는 아니라서.
괜찮으세요?
네.
CS가 어떤
CS가 고객 응대하는 처리해주고 재고 관리 같은 거 하고.
엄마들이 애기한테 되게 예민하니까 진상 같은 분들도 많이 계시겠네요.
네, 네. 그런 힘든 분들도 계시긴 한데 그래도 뭔가 오히려 전화를 하면은 남자다 보니까 그렇게 세게 안 나오시는 게 더 많더라고요.
네. 아,
아직까지 엄청 그런 분들은 잘 못 만나봤어요.
이쪽이 조금 따을 때 아픈 부분이거든요.
네. 조금 땡기긴 하는데 그래도 못 참을 정도는 아니어가지고.
원래 이런 아픔 이런 걸 좀 잘 참으세요?
아니요. 아픈 거 싫어해서 헬스도 안 해요.
아, 진짜요?
네. 근육 아프기 싫어가지고.
아, 교회 다니세요?
네.
이번 주 예배도 이러고 가셔야겠네요, 그럼?
네. 근데 워낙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당연히 놀라긴 할 것 같은데 엄청 그냥 그러려니 할 것 같기도 하고.
네. 재택근무할 때 좀 장단점 같은 게 있어요?
출퇴근 시간이 없으니까 잠도 좀 더 잘 수 있고 점심시간 이럴 때 이제 좀 침대에서 쉬고 이런 게 너무 단점은 아무래도 회사보다는 조금 더 집중력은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집에서 계속 8시간 동안 컴퓨터 앞에 앉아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럼 오히려 재택근무가 더 힘들 것 같은데 뭔가 유혹할 게 너무 많아서.
그러긴 한데 출퇴근 없는 게 너무 편하더라고요. 서울로 일하러 가면은 어디든 최소 1시간 이상은 걸리는 거리라 왕복 2시간에서 3시간까지는 시간을 아끼는 거니까.
그럼 통화도 그럼 집에서 받으시겠네요?
네. 신기하네요.
나중에 그러면 할 때 풀 때는 어떻게 푸는 거예요, 이거를?
네. 풀 때는 이제 저희가 가모를 추가해드려서 끝에, 그래서 이제 끝에 머리만 가위로 자른 다음에 결대로 푸시면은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을 거예요.
네네. 아, 아. 다른 거 푸는 것처럼 그냥.
그렇죠. 그거에 반대로 하면 되는데 크게 어려우신 건 없을 거예요. 이제 한 줄 남았는데 좀 느낌이 오세요?
어,
제가 이렇게 보다 보니까 말이 안 나오네. 그 시계가 혹시 어떤 제품이에요?
네. 그냥 동묘에서 10,000원 주고 산 거라 브랜드를 몰라요.
<laughs> 아, 진짜요?
네.
아, 동묘도 자주 가세요?
네. 근데 저도 원래 빈티지 제품을 좋아해가지고 브랜드보다는 인스타나 약간 거나 아니면 옷가게 같은 데 가서 이쁘다 싶은 제품 있으면 그냥 사는 느낌이라 대학생 때는 광장시장도 많이 갔었고
네. 좀 추천해 주실 만한 빈티지샵 있으세요?
요즘은 사실 인터넷으로도 많이 사는 것 같아요. 그 인스타 빈티지 샵이나 아니면은 번개장터 같은 데서 이제 많이 올라와가지고.
아, 그래요? 네. 근데 저는 이제 옷을 살 때 뭐 디자인보다는 사실 핏을 좀 더 중요하게 보거든요.
네. 네.
온라인에서 사면 핏을 못 보잖아요.
그쵸.
그런 점 좀 불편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실측 아예 다 제가 좋아하는 실측 사이즈 정도는 제가 대충 외워두고 그거에 맞게 사요.
아, 실패한 적은 없으세요?
실패한 적도 많죠.
아, 그죠.
그래서 바로 다시 팔고 브랜드 제품인데 실패했다.
네.
오히려 조금 더 비싸게 올려도 팔릴 때도 있거든요.
와, 그래요?
네. 예전에 어그랑 해외 브랜드랑 콜라보한 거를 20 얼마 주고 샀는데 생각보다 안 신을 것 같아서 근데 매물이 없어서 한 40 정도에 올렸거든요. 근데 그게 팔려가지고 좀 몇 번 해야겠다 해서 실패한 것들은 다시 그렇게 바로 팔리고 그래요.
네. 아, 또 그렇게 해도 괜찮겠네.
그리고 또 빈티지샵 같이 운영 중이셔가지고 네, 일단 한번 보려고요.
아, 맞아요. 저요? 네, 맞아요. <laughs> 천천히 들어보세요.
네.
오실 때는 어떻게 오셨어요?
아침에 일하다가 점심시간에 이동해서 주변 카페에서 이제 일을 더 하다가 왔어요.
아, 또 재택근무가 그런 게 좋네요. 카페에서 일할 수 있다는 게.
네.
움직이는 동안에도 또 일을 할 수도 있겠네요. 뭐 지하철이나 버스나. 그러면 그냥 성과만 잘 나오면 되는 거예요?
해야 할 일 잘 하고 하면은 크게 뭐라 하진 않는 것 같아요, 회사가.
저는 뭐 이게 계속 감시하는 그런 시스템이 있을 줄 알았는데. 일단은 머리는 다 됐거든요.
네.
한번 이렇게 좀 이렇게 좀 보시겠어요? 괜찮으세요? 뭐 땡기시거나 불편하신 데 없으세요?
어, 네.
괜찮으세요?
네. 새삼 이마가 엄청 넓네요. 이거는 있었는데, 네.
여기 옆에 구렛나루는 묶일 만한 기장이 아니라서 여기를 커트해드리거나 아니면은 그냥 좀 다른 커트를 해드릴까요?
네, 네. 좀 다듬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이건 이제 무스거든요.
네.
무스 거품으로 이제 골고루 도포시켜가지고 잔머리를 조금 더 확실히 눌러주고 그냥 간단하게 머리 코팅한다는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네.
무스 뭔지 아세요?
옛날에 그 왁스처럼 쓰던 그거 아니에요? 머리 고정시키던.
아, 맞아요. 요즘 젊은 분들은 무스 잘 모르시더라고요.
되게 오랜만에 들어보긴 해요.
<laughs> 괜찮으세요?
제 머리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따로 혹시 뭐 수정하고 싶은 데나 불편하신 데 없으시죠?
네.
뒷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이세요? <laughs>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혹시 뭐 마지막 이제 영상 끄기 전에 뭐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감사합니다. 네. 너무 좋습니다. 다들 많이 찾아오세요.
<laughs>
한 번쯤은 해보고 그 다음에 유지할지 말지는 결정해봐도 좋을 것 같아서 한번 하러 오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